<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부산 꼴통통통 통통. 자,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야, 연금탱구리님들, 네, 보고 싶었어요? 안 보고 싶었어요? <laughs> 자, 웃자고 드린 말씀이고, 뭐라 해야 되나, 심심하면서 또, 예, 안 올라오니까 조금, 또, 뭐라도, 안고 없는 찐빵입니까? 보도 재미도 별로 없지만 또 안 보이, 조금 그래도, 허전하고, 그렇지 않아요? <laughs> 자, 요, 이제 벼룩시장. 예, 차 없는 문화의 거리 벼룩시장입니다. 뭐, 이제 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알죠? 어딘가. 뭐, 레파토리가 뭐, 그 레파토리. 안녕. 예, 꼬마가 지금 장사하고 있습니다. 그 레파토리가 그 레파토리니까. 광안리입니다, 광안리. 오늘 토요일. 토요일 날은 차 없는 거리. 예, 차 없는 거리에. 오늘은 전에는 우리 제가 다 저번 주는 쉬었죠. 아파서 좀 쉬었고, 앞전주 왔을 때는 그 여기 낙서는 야, 길바닥에다가 분필 가지고 색연필 가지고 낙서를 엄청 했는데, 오늘은 여기 이제 그 낙서하던 그 자리가 벼룩시장이 있었네요. 벼룩시장이 있었고, 그러고 요 지금 갑자기 또 비가 내립니다. 재수 더럽게 없습니다. 제가 오자마자 바로 비가 내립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막 지금 철수 준비를 하려는지 허둥지둥 지금 우왕좌왕 지금 어떤 상인들은 정리를 합니다. 이제 들어갈라고 비가 오니까. 원래 이게 그 저 몇 시까지 하냐면은 11시까지 합니다. 11시까지. 9시부터 11시까지. 매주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두 차례 합니다. 근데 이거 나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거 저 그냥 당근에 팔지 말라고 저 들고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이거는 또 저런 것만 전문으로 하는 분들, 근데 여자분들, 알뜰한 분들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제가 그 당근을 좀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 당근에 보면 진짜 500원짜리도 올라와요. 그걸 보면 그 아줌마들은 판매 상품이 1000가지가 넘습니다. 1000개가. 그 보면 판매 상품 개수가 나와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이때까지 판 게 쭉 보니까 하여튼 막 꽤 되더라고. 수십 개는데요. 근데 정말 알뜰하신 그 주부님들 거의 뭐 다니면서 그 아마 그런 것만 전문으로, 전문이 아니지만 하여튼 주워 오는데 어떻게 막 가지고 와가지고 그거를 당근에 계속 올려요. 그러면 하여튼 천몇백 개까지 올린 분 계세요. 그런 분들은 500원까지도 팝니다. 500원. 예, 뭐 무슨 가정에 뭐 자질구리한 거 있잖아요. 뭐 하여튼 막 바가지부터 물바가지부터 해갖고 포크, 심지어 뭐 포크 뭐 이런 거, 또 아니면 막 어디 길거리 다니다가 왜 사은품으로 무료로 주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행주 같은 거. 이런 것도 전부 올려요. 500원, 300원으로 올립니다. 그거라도 모아가지고 알뜰하게 뭐 하여튼 모으면 돈이 되겠죠. 그렇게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만큼 남자들은 안 그러겠죠. 남자들 중에도 또 그런 사람 있긴 있을 겁니다만, 또 그런 재미로, 이게 한번 재미 들리면 그 돈이 문제가 아니고 재미가 있어요. 저도 그 물 같은 경우는 그게 그 김종국처럼 물을 저는 이렇게 세수하고 손 씻은 물은 바로 안 버립니다. 한번 제가 그 물통을 하나 큰 걸 하나 마련해 가지고 거기서 한번 모아놔요. 그러고 나중에 뭐 예를 들어서 허들에 걸레 빨거나 물 청소하거나 뭐 똥 누거나 오줌 누고 그랬을 때 그거를 갖다가 사용을 하거든요. 에이씨, 아, 짜증납니다. 드론쇼 취소입니다. 드론쇼 취소. <gasps> 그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우리 영감탱구리인데 우리 광안리에서 한번 번개 한번 할까요? 뭐 돈, 이런 데는 비싸가지고 잘 못 먹으니까, 앉아갖고, 그 뭐라노? 그거, 예, 뭐가, 막, 아니, 아, 예. 그 각자 올 때 캔 한 개씩 들고 와갖고, 막 길바닥에서 한번 술 한 잔, 캔이라도 하나 까고, 이렇게. 아, 영감탱구리들 진짜 밤에 솔직히 이야기해봤어. 우리 영감탱구리는 한 55 넘어갖고 나올 자신이 없지요. 그 정도 마인드 안 되죠. 이렇게 토요일 날 젊은 아들 노는데 이런 데 와갖고, 한번 막 좀 이렇게 어떤 젊음을 한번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되나? 돼요. 되면, 예? 되면 한번 한 명이다 두 명이다 뭐 상관 있습니까? 댓글 한번 달아보이소. 아, 나 갈게 하는 사람 있으면 제가 한번 그 모임을 한번 할게요. 우리 저 다음 주 토요일이나, 다음 주 토요일이 되나? 다음 주 토요일 안 되구나. 바다축제 기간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 금요일부터 바다축제 기간입니다. 부산에 드디어 이제 바다축제 시작합니다.
아, 또 애기들 귀엽다. 요즘 애들 잠이 없어요. 아, 드론쇼 취소입니다. 그러면 뭐 저번 주에, 아, 그것도 안 되겠구나. 화약 냄새. 이 정도 비면은 해도 되는데 아깝네요. 아, 여기 또 버스킹 공연했구나. 지금 할 건지.
얼마나 됐어요, 근데?
아, 여기서 공연을 했구나. 아, 드디어 이제 공연도 살살 저번에 앞전에 왔을 때는 공연을 하나도 안 했는데, 지금 제가 제일 막 입에 피 튀기 가면서 침 튀기 가면서 제가 제일 자랑했던 게 인형극이거든요. 정말 인형극은 공연 중에 최고의 공연인데 안 하네요. 그 사람이 앉아 부산에 이렇게 잘 안 오나 봅니다. 그래, 이야기 끝을 맺어야지. 그 영감생물님들 혹시 뭐 토요일 광안리 바닷가 한번 오셔가지고, 그 저는 그래요. 솔직히 오고 싶이 와도 상관은 없는데 돌아갈 때가 반송까지 들어가는 차가 없어요. 그러면은 길바닥에 난장 치야 되는데, 뭐 제야 뭐 길바닥 자는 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나이가 이제 젊었을 때 이야기지, 그거도 이제 나이가 되니까 잘 때 불편하게 자면 <laughs> 그게 데미지가 2, 3일 가더라고요. 젊었을 때야 그냥 막 하루 잠깐 어디가 쪼그리고 계단 밑에 들어가 기 자고 이래도 낮에 막 좀 허리 한번 쭉 펴고 이런 데 가갖고 덜어 누워 있으면은 금방 이렇게 회복이 됐는데, 지금은 아유 앉아 늙었구나. 정말 늙었어요. 나이 56인데 몸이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이 지금 제 말을 저는 제가 왜 자꾸만 이런 말을 막, 예, 뭐라 막 좀 짜증나게 짜증나죠. 그죠? 맨날 뭐 건강 이야기하고 뭐 나이 이야기하고 제가 왜 자꾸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정말에 제 진심입니다. 정말로. 저보다 나이 어리신 분들 저 진짜 아무것도 몰랐어요. 이렇게 나이 먹으면 몸이 망가진다는 거를 몰랐었어요. 나 엄청 건강했습니다. 지금도 외관상 보기는 엄청 건강해 보이기는 보여요. 제가 하여튼 다음에 저하고 막 소주 한잔 먹고 이야기해 보면 저는 노가다부터 노가다도 옛날 뭐 시멘 공방, 모래 사모래 공방, 뭐 미장 뒷모도, 목수도 형틀 목수 뒷모도 아시바 내가 몇 개 메고 다닌 줄 압니까? 그러고 저 투바이 삼성각 이런 거 내가 몇 개 메고 다닌 줄 압니까? 그렇게 젊었을 때는 정말 그게 영원한 게 아닙니다. 나이 50 넘으면 그게 이 말씀을 한번 지나가는 말로 드릴게요. 45까지는 술 그렇게 먹고 싶으면 처먹을 만큼 다 전부 다 쳐드세요. 45 넘었으면 이제 버려야 돼요. 사업도 벌리시면 안 되고 이제는 45부터는 정리하셔야 돼요. 죽을 정리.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삶에 대해서 좋은 생각과 어떤 내가 내로 인해서 다른 어떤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어떻게 하면 끼칠까 하는 그런 좋은 생각들 하면서 그렇게 사셔야 돼요. 아, 여기 또 공연 하나 하네. 자, 저는 여기 공연 같은 거는 보지를 듣지를 못하면, 왜냐면 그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요것으로서 끝까지 다 한 것 같거든. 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안녕. 길을 살리자, 마음을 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 아, 요까지만 하고 끝낼게요. 자, 여기는 뭐 하는 데인가 한번 봅시다. 아, 낙서장을 저 자리를 바꿨구나. 여기가 낙서장이네. 예. 원래는 제가 저번 주에 왔을 때는, 저번 저번 주에 2주 전에 왔을 때는 그 저 앞에가 낙서장이었는데, 요번에는 낙서장을 이렇게 바뀌었네요.